올 여름은 좀 덥다고 하니까 구월까지 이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긴 여름 즐겁게 많이 보내시고 동상계곡으로 자주 오셔서 더위는 날리고 행복은
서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하나밖에 없는 누가 가볼까요? 장독 뒤에 숨길까? 장독 뒤에 숨길까? 이내 숨길까? 이내 숨길까? 새참비바람 불어도 여기 뭐 여기만 바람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잠시 후부터 개막식이 펼쳐질 예정이니까 어, 아이들을 매개로 해서 행복이 넘쳐나는 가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봄을 알리는 고로쇠물, 또 시원한 여름 계곡이 있습니다. 동산계곡을 가꾸면서 살아가는 동상면 사람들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봤는데요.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동상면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와 자연이 함께하는 동상. 물소리가 정겨운 곳, 푸르른 산등성이에는 하얀 구름이 어깨동무를 하고서 넘어가는 곳. 계곡 물소리는 눈과 귀와 마음을 행복하게 합니다. 만경강 발원샘 밤샘. 밤샘에서부터 시작되는 한 방울의 물들이 모여지는 대야호. 대야호를 넘어 풍요의 땅인 완주 들녘의 혈관이 되어지는 만경강. 고산천을 거쳐 봉동천, 삼례를 감싸며 만경, 서해로 흐릅니다. 이 소중한 자산, 물의 보금자리가 바로 동산 계곡입니다. 동상면 사람들은 자연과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함께라는 단어처럼 모두가 힘을 모아서 행복을 만들어가는 동상면 사람들입니다. 자연이 함께하는 동상.
드리겠습니다. 아, 동상계곡 물소리 축제 추진위원장 유경태입니다. 동상면은 어, 곶감의 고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동차를 운전하고 오신 대하호, 또 군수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멧돼지 목욕탕 발원샘, 우리 만경강 발원샘이 있는 고장 동상면입니다. 에, 물놀이, 고종시와 물놀이를 담은 동상의 캐릭터, 동상의 캐릭터를 에, 만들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기
오늘 처음 하게 됐는데 정말 좋죠. 사계절 청정지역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지 동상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조금 전에 그 우리 유경태 추진위원장께서 말씀 주셨습니다만은 여기 하나 우리 대한민국 최초로 된 게 있어요. 생활문화센터가 센터장 돈을 본인 센터장 맡으면서 전체 다, 다 기부해버리고 돈 한 무료봉사하면서 이 동상을 새롭게 아까 영상에 나오듯이 만드는 겁니다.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동상면에 칠월 달에 우리가 동, 만경강은 칠십팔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발원지가 여기에 있습니다. 칠월 달에 준공이 됩니다.
우리가 발원지에서 멧돼지 목욕탕도 볼 겸 한번 우리 축제를 하는데 그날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꼭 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동상에 오시면 아름다운 풍경으로 눈이 즐겁고.
네, 그러면 앞에 계신 내빈분들부터 뒤쪽에 계신 순서대로 한 분 한 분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번호 조각을 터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네, 제삼 회 동상계곡 물소리 축제, 우리 동상이를 만나보기 위한 첫 번째 조각 터치해 주십시오. 터치! 따라단! 네, 그림의 한 조각이 나타났습니다. 이 번 터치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삼 번 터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터치! 오 번 터치! 예. 자, 계속해서 십이 번까지 연속해서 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우리 동상이의 모습은 뭔가 물방울을 열심히 터뜨리며 다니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자, 계속해서 십 번. 네, 우리 고종시의 빨갛고 예쁜 모습이 드러납니다. 마지막으로 유희태 군수님께서 십이 번을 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터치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동상계곡에서 물놀이를 즐기는 동상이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네, 동상이가 신나게 춤을 추는 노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가운데 카메라 바라보시고 활짝 웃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네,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오른손 주먹 주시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완주군 화이팅!
하나 둘 셋까지 안 하면 넘어갑니다. 하나, 둘,
오, 뒤에 계세요. 뒤에. 빨리 달려오세요. 예, 그렇게 계시면 안 되고 달려오셔야 돼요. 자, 춤추면서 최고속 춤추면서 나오세요.
오케이.
오, 예! 아헤!
뜨거운 박수 부탁합니다. 축하.
예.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올 여름은 좀 덥다고 하니까 구월까지 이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긴 여름 즐겁게 많이 보내시고 동산계곡으로 자주 오셔서 더위는 날리고.